오, 진짜 눈 따라갔네. 아빠다. 네. 응.
맨, 만들어봐.
응. 우와, 할아버지 잘 만들으셨다.
어?
여기.
왜 늦게 와도 안 돼?
여기.
네가 해봐.
귀여워. 할머니 엄청 귀엽죠?
음.
귀엽다, 아빠다.
어.
아, 귀여워.
네가 더 귀여워.
아닌데요. 아, 귀엽다.
귀여워?
조개눈이 귀엽잖아, 조개눈. 아. 야, 네. 어.
어이, 저기 떨어졌다.
콧수염이에요?
응.
아이고.
수천아, 모자 써, 모자 써.
싫어.
어, 서 있어.
어. 모자가 작은 것 같아.
어, 자가. 됐다.
재밌다.
아니, 눈, 눈으로 가야지, 눈으로. 눈이, 그래도 재밌대?
재밌대요. 재밌다.
저기 앞으로 나가세요. 그 언덕에서 딱 놔주고 위에서.
야, 박사님 장갑 끼었다. 박사님 보고 끌어다니.
예.
<laughs> 야, 잘 간다. 야.
저기 진짜 언덕인데. 눈이 녹았네. 이쪽은.
자동으로 내려온대.
<laughs>
이거 밀어버려, 이거 밀어버려.
그죠? 복지관에 가서 뛰어놀게 하는 거 외에는.
아니, 정령했는데, 정령했어.
<laughs> 칠십 킬로미터 했어? <laughs>
얘는 좋아하잖아요.
예, 엄청 좋아하네.
시베리아 하면은 사람이 밀면 가.
어.
차는 못 가도 희한하대.
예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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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대로 가.
근데 이거 넘어져. <laughs> 가운데로 갔는데 넘어지더라고.
어.
그래도 목사님 요새 눈이 이, 점잖게 점잖게 온 거야. 사납게 안 하고. 괜찮아. 할머니 어디 있어? 저기 있어? <laughs> 어떻게 하고 한 명만 더 볼게. 또 앉았다 문 닫아보고 저기 가서.
웃어.
할머니 더 탄다고?
어.
오백 원이야, 오백 원.
<laughs> 우와, 잘 간다.
어, 빨리 간다. 와, 저로 내가 자꾸 빠진다니까.
어.
<laughs> 저 옆으로 가요, 자꾸.
<laughs> 저렇게 빠지네. 어.
올라오세요, 그냥. 거기서. 네, 올라오세요. 그만 가요. 올라와요, 그냥.
너무 좋아하는데 썰매를.
응?
할머니 이거 태어나서 한 번 안 거죠.
음. 처음 해보는 거야. 눈이 이렇게 많이 왔잖아. 눈이 왔으니까 하지, 이게.
눈이 엄청 조그맣으면 이거 <laughs> 질질질 지지기 소리 나고 부드러운 소리는 난다.
못해. 그럼.
<laughs>
<laughs> 아이고. 다 왔습니다. 내리세요. 오백 원이에요. <laughs>
아니 들어와. 아. 에치 에치.
자. 에이. <laughs>
조심하고 들어와.
자. 에이. <laughs>
음, 네.
어.
음.
자.
음.
<laughs>
음.
자. 에이. <laughs> 에이. <laughs> <laughs>
예.
또 해? 자, 에이! <laughs>